제가 이사 오고 나서 정말 갖고 싶은 1순위가
넌 오늘 뭐해?
그냥 화장 딱 끝나면 머리가 다 말라있어요. 요 정수기입니다. 가격이 대박이에요. 누워서 막 폰 보고 있다가 갑자기 불이 탁 꺼지거든요. 로봇 손 같은 게 나와서 켜고 끄고 100m에 들어왔을 때 알람이 오게 해줘 하면 다리 종아리도 엄청 예뻐지는 거 아시죠? 어서와 하면서 이렇게 안기는 늦잠을 너무 자는 거예요. 이런 유리면 같은 데 붙여가지고 샤워가 진짜 너무 재밌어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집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죠. 저는 이제 서울에 올라와서 자취를 한 지 10년이 다 돼가는, 아니 넘었다. 10년이 넘었는데요. 최근에 그 이사 절망편을 찍었지만 지금은 이 집을 너무 사랑하게 됐어요. 저 원래는 집에 하루만 있어도 너무 답답해가지고 카페를 가든 편의점을 가든 꼭 밖에 나갔어요. 근데 지금은 집이 너무 좋아서 나가기가 싫은 거예요. 파워 E인 저를 파워 집순이로 만든 삶의 질 수직 상승시켜주는 신박한 꿀템 10가지 소개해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같이 둘러보다 보면 와, 너 이거 어디서 샀어? 와, 세상에 이런 게 있었어? 집에 놀러오는 친구들마다 다 물어봐요. 첫째로 요 정수기입니다. 수돗물 아니고요. 정수기 맞아요. 이 자취하시는 분들은 공감하실 텐데 저도 원래 매번 생수를 사서 먹었었거든요. 처음에는 이 정수기를 렌탈을 하려다가 이 월 2, 3만 원이 너무 부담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좁은 부엌에 그 정수기 자리를 차지하는 게 너무 아까운 거야. 그래서 이제 생수를 사 먹었던 건데, 근데 이거 페트병이 진짜 많이 나오잖아요. 그 매번 먹고 분리수거하는 것도 일이고, 그리고 이게 떨어지면 자꾸 재주문을 해야 되잖아요. 이게 진짜 여간 귀찮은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또 이게 묶음으로 시키는 거다 보니까 집에 막 쌓이는데 이것도 보기가 좀 싫은 거예요. 그래서 사실 제가 호주에 있을 때는 그 브리타를 썼던 건데, 이 브리타를 써보니까 물도 되게 금방 먹고, 당장 지금 목이 너무 마른데 물을 채워놓고 쫄쫄쫄쫄 또 정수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잖아요. 이것도 너무 귀찮은 거야. 그래서 저처럼 이런 고민을 하셨다면 진짜 무조건 이겁니다. 이거 너무 추천해요. 이게 그냥 쉽게 여기 부엌에 있는 이 수전을 갈아 끼우면 되는 거거든요. 요게 생활 모드. 따귀를 옆으로 옮기면 이게 정수 모드입니다. 너무 신박하죠? 그래서 여기 안에 정수 필터가 들어있는 건데, 처음에는 저는 이거 좀 수돗물 맛 나는 거 아니야 했는데 물맛이 너무 좋아요. 수질 검사, 정수 인증을 다 받은 그런 제품이라서 걱정 절대 안 해도 되고, 이거 궁금해하는 친구들한테 야, 맛 어때? 했는데 애들 다 진짜 수돗물 맛 하나도 안 나고 맛이 너무 좋다고. 그래서 저는 좋았던 게 이게 찬물도 되고 이게 뜨거운 물도 돼요. 팔팔 끓는 거 아니고 조금 뜨거운 물 정도까지는 이걸로 다 가능해서, 커피도 사실 저는 카누 이런 거 타 마실 때는 그냥 물 따로 끓이는 일 없이 그냥 이걸로만 커피 타서 먹거든요. 그것도 너무 편하고 가격이 대박이에요. 정수기 렌탈을 하면 1년에 24만 원, 물을 사 먹으면 1년에 15만 6천 원이고, 그리고 요거는 1년치 필터 다 합쳐서 99,000원. 진짜 안 살 이유가 없죠. 다음은요. 짜자잔. 저 탈색만 2년 넘게 하고 있고 곱슬머리인데다가 굉장히 두꺼워요. 그래서 온갖 좋다는 그 헤어 제품을 다 쓰는데 저 사실 머리 말리는 게 귀찮아서 진짜 가끔 안 감거든요. 스탠딩 드라이기예요. 진짜 머리 말리는 게 2배? 아니 2배가 뭐야? 3배는 빨라져요. 이제 저희 집에 없으면 안 되는 필수품. 요거를 돌려서 이렇게 위아래 요 조절이 가능하고 이렇게 각도 조절도 가능합니다. 여기에 이렇게 구멍이 두 개가 이렇게 나 있어요. 그래서 이 구멍에서 바람이 나오는 거거든요. 리모컨으로 이제 on off를 하면 온도 조절도 되고 바람 세기도 조절이 돼요. 바람 세기가 엄청 세요. 그래서 이 바람을 제일 세게 쓸 때는 제가 다이슨 쓰는데 다이슨 드라이기보다 살짝 더 세게 나오는 정도. 그래서 특히 아침에 진짜 나 10분 더 자고 싶다, 곱슬머리거나 머리 숱이 너무 많아서 머리 말리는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린다 하시는 분들, 저는 아침에 이제 머리 감고 드라이 하면서 이제 메이크업을 하는데 그냥 화장 딱 끝나면 머리가 다 말라 있어요. 귀찮다 할 때는 그냥 이렇게 침대나 소파에 누워가지고 핸드폰 보다 보면 머리가 금방 말라 있거든요. 이것도 진짜 꿀이에요. 저희 울산 집에도 너무 사주고 싶은 게 이게 유아 모드랑 애견 모드가 있어요. 그래서 강아지 키울 때는 이렇게 내려가지고 그냥 양손을 자유롭게 털도 빗어주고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그리고 보관은 이렇게 접어서 그냥 쇽 넣어주면 돼요. 다음은 여러분, 누워있다가 일어나서 불 끄기 너무 귀찮잖아요. 그거를 바로 해결해 줄 수 있는, 지금 생각해보니까 제가 이 귀차니즘이 좀 있나 봐요. 그래서 머리 말리는 것도 그렇고 이런 것도 찾아내서 쓰는 건데 버튼을 대신 눌러주는 스마트 스위치입니다. 얘를 그냥 쓰고 계신 아무 스위치에나 그냥 붙여주시기만 하면 돼요. 그럼 이게 핸드폰 앱이랑 연동이 돼서 자기 전에 그냥 침대에 누워있다가 잘 때 요거를 딱 끄는데 이게 진짜 좋은 게 특정 시간에 스케줄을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 일회성으로 타이머를 설정을 해놓을 수가 있어요. 혼자 이제 사시는 분들은 또 집에 들어왔을 때 불 꺼진 집이 싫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신 분들은 내가 퇴근하기 한 5분 전에는 불이 켜지게 이렇게 설정을 해놓을 수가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딱 누운 다음에 30분 뒤에 요걸 타이머를 설정해놔요. 그러면 누워서 막 폰 보고 있다가 갑자기 불이 탁 꺼지거든요. 그러면 아, 나 벌써 핸드폰을 30분이나 봤구나. 이제 자야겠다. 요렇게 하고 자요. 이게 진짜 편해요. 그래서 요렇게 조그만데 뒤에 여기 로봇 손 같은 게 나와서 이렇게 스위치를 켜고 끄고 하는 거예요. 제가 이런 식으로 커스텀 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여기 옆에 빔 프로젝트도 어플로 내렸다 올렸다 할 수 있는데 제가 얇은 커튼 하나만 두고 저 빔 스크린을 암막 커튼용으로 쓰거든요. 그래서 해가 뜨면 이게 올라가고 해가 지면 이게 내려와요. 이런 것도 진짜 또 추천해주고 싶은 게 여러분 그 미리 알림 아이폰 기본 앱 있잖아요. 이거 안 쓰는 친구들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알려주면 막 있는데 이거 어떻게 쓰는지 몰랐다고 막 그러는데 저는 이렇게 제 배경화면 여기 메뉴의 위젯을 미리 알림으로 해놔요. 그래서 할 일 체크리스트, to-do list로도 쓰는데 알림을 날짜 알림도 지정할 수 있고 시간 알림도 지정할 수 있고 그리고 이게 대박인 게 로케이션으로 알람을 할 수가 있거든요. 차가 있으신 분들은 내가 차를 탔을 때 알람이 오게 하거나 차에서 내렸을 때 알람이 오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진짜 신박한 거는 우리 집을 설정을 해놓고 뭐 100m 안에 들어왔을 때, 300m 안에 들어왔을 때 이렇게 설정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좋은 게 제가 종량제 봉투를 사야 돼요. 그러면 저희 집 위치에서 100m에 들어왔을 때 알람이 오게 해줘 하면 이게 까먹을 수가 없잖아요. 집에 딱 다 와가면 핸드폰에 알람이 와. 종량제 봉투 사기 이렇게. 다음은 요 한지 조명입니다. 이거 너무 예쁘죠? 제가 제일 최근에 바꾼 인테리어 중에 하나인데 여기에 진짜 엄청난 꿀팁들이 숨어 있어요. 이거를 이제 설치하게 된 계기는 어느 날에 핀터레스트를 보는데 저런 큰 조명이 하나 있으니까 집안 분위기가 확 달라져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유럽 에어비앤비 같은 그 느낌을 주고 싶다 해가지고 이런 조명을 엄청 찾았죠. 찾아보니까 알리나 막 테무 이런 데서 하면 되게 저렴하게도 직구를 할 수가 있대요. 근데 저는 기다리는 게 너무 귀찮아서 오늘의 집에서 배송을 했고 다음 날에 바로 도착을 했어요. 지금 보시면 오잉? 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 위에 그 전기 그 선이 없어요. 그래서 사람을 불러야 되나 하다가 제가 또 찾았습니다. 몰딩 같은 데다가 큰 액자 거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설치를 했고 얘는 이렇게 빠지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이게 우와! 그래서 우선 이렇게 설치를 했는데 좀 아쉬운 거예요. 인테리어로만 사실 이렇게 해도 예쁘긴 한데 그래서 요거를 제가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불을 끄고 켜고 할 수 있는 조명이거든요. 뒤에 건전지를 넣어서 쓸 수 있는 조명이고 얘를 리모컨으로 껐다 켰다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벽에 막 모자 걸거나 가방 걸거나 할 때 쓰는 이런 걸이를 여기 뒤에다가 부착을 했어요. 그래서 안에 얘를 이렇게 걸어줬습니다. 불이 엄청 세진 않거든요. 아하, 푸시 미니를 쓰면 되잖아. <laughs> 끈 다음에 얘를 이렇게 켜면 오, 예뻐. 차가운 색, 따뜻한 색, 50% 밝기, 100% 밝기 요렇게 너무 예쁘죠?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뭔가 우리 집 분위기를 바꾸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완전 강력 추천합니다. 강추합니다. 강추라는 말이 요새 쓰나? 짜잔! 방도 진짜 많이 바뀌었죠. 우선 제 최애 소파가 거실에 있다가 여기 이렇게 방 안으로 들어왔어요. 원래는 여기에 그 아이맥을 놓고 있었는데 이게 뭔가 침대 옆에 컴퓨터가 있다 보니까 뭔가 차가운 느낌이 들기도 하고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침실을 좀 따뜻하고 아늑한 분위기로 바꾸자 해가지고 소파를 안에 놓고 요런 고재 테이블을 샀습니다. 하나씩 다 설명을 해볼게요. 이 방의 하이라이트!
제 침대입니다. 삶의 질 그냥 수직 상승 뚫어버리는 템이거든요. 우선 이 매트리스부터 설명을 하자면 어릴 때는 그냥 아무 땅바닥에서나 잘 잤는데 나이를 먹을수록 점점 더 깊게 자기 어렵고 숙면이 어렵지 않아요? 잠자는 시간은 인생의 3분의 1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온갖 브랜드 매트리스를 정말 100번은 누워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누워볼수록 느낀 점, 비싸다고 무조건 나한테 좋은 건 아니다. 근데 이 매트리스는 와, 이거 진짜 신세계예요. 눕자마자 남자친구랑 놀래가지고 아이 컨택하면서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서와 하면서 이렇게 안기는 느낌이거든요. 지금 2달 가까이 쓰고 있는데 진짜 너무 좋고 제가 진짜 이거 바꾸고 엄청 꿀잠을 자고 있어요. 던로필로라는 브랜드 제품이고 여기가 세계 최초 라텍스 매트리스래요. 여러분, 여기가 거의 100년 된 브랜드예요. 인간의 그 숙면에 대해 얼마나 많은 노하우가 쌓였겠어요? 저 처음에 자취해서 썼던 매트리스도 라텍스에 이런 스프링이 결합된 거였는데 저랑 엄청 잘 맞아서 와, 라텍스 좋다 했었거든요. 근데 사실 전 세계에 생산되는 라텍스의 95% 이상이 다 이 던로필로의 던롭 공법을 써서 제작이 되고 있대요. 아, 그래서 잠을 잘 못 잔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매장에 가서 꼭 한 번만 누워보셨으면 좋겠는데 저는 고민했던 게 여기 베스트셀러이면서 스테디셀러인 베르토 FM이랑 필리랑 누워보고 엄청 고민을 하다가 이 필리를 선택했습니다. 이 두 개의 차이가 뭐냐면 라텍스 하면 말레이시아잖아요. 베르토는 그 말레이시아 천연 라텍스로 제작된 풀라텍스 제품이고 그리고 two-way로 쓸 수 있는 양면형 매트리스라는 게 특징. 그리고 제가 사랑하는 요 필리 M은 천연 라텍스랑 스프링이 결합된 하이브리드 매트리스인데 뭔가 전문 용어긴 하지만 탈라레이 천연 라텍스라고 해서 진공, 냉동을 통해서 셀을 더 균일하게 제작해서 라텍스의 장점을 더 극대화했다. 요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이 신체 굴곡을 고려해서 5개 구역별로 포켓 스프링 강도를 다르게 배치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누워보면 몸의 굴곡이랑 무게에 따라서 샥 나를 감싸거든요. 잘 때 좀 저처럼 이렇게 뒤척이시는 분들한테 너무 좋아요. 이렇게 옆으로 누워도 이 모양대로 살짝 들어가면서 탁 튼튼하게 잡아주거든요. 이건 개인적인 장점인데 이 라텍스가 살짝 열을 준다고 해야 되나? 땀나게 막 덥거나 이런 후덥진 그런 느낌이 아니고 너무 잘 자가지고 몸이 살짝 뜨끈해진 그 느낌 알죠? 아, 남자친구 열이 많은데 이거 너무 더워하진 않겠지? 라고 했는데 헉, 웬걸 둘 다 진짜 한 번 눕잖아요? 늦잠을 너무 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2달 넘게 쓰면서 찾은 단점은 잠깐 눕기가 안 돼요. 잠깐만 쉴까 하고 누우면 무조건 자요. 그래서 처음에 이거 바꾸고 나서 남자친구가 이거 안 되겠다는 거예요. 이 매트리스 못 쓰겠대. 그래서 헉, 왜? 안 맞아? 막 허리 아파? 이렇게 물어보는데 그게 아니고 아침에 못 일어나겠다는 거예요. 너무 좋아서 너무 잘 자고 일어났는데 일어나기가 싫대요. 다음은 제가 너무 사랑하는 요 침대 프레임. 그냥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정말 저희 집에 들어오면 무게를 탁 잡아주는 친구고 저희 집에 놀러오는 사람들마다 이거 어디 거냐고. 스테이모어 제품인데 이게 사진이나 이렇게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직접 봤을 때가 요 고급짐이 대박이에요. 그리고 요게 국내 생산이고 이 1cm까지 다 맞춤 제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높이 그리고 여기 침대 매트리스 들어간 높이까지 다 원하는 대로 제작을 할 수 있고 진짜 이렇게 초대해가지고 이거 보여드리고 싶어요. 사실 이 프레임을 구매하기까지 한 2달이 걸린 것 같아요. 이거를 거의 초창기에 보러 갔거든요. 근데 저랑 남자친구랑 취향이 같아서 완전 이거에 꽂힌 거예요. 아, 좀 더 보자 하면서 정말 많은 곳을 돌아다녔는데 아무리 다른 걸 봐도 이걸 처음 봤을 때 그 고급짐이 없는 거예요. 둘 다 자꾸 돌아 돌아 이 볼타로 돌아오는 거예요. 고민 끝에 아, 이거 다른 거 사봤자 돈 쓰고 후회만 하겠다. 결국에 이거 사겠다 해서 2달 만에 구매를 했습니다. 진작 살걸. 제가 고른 건 천연 가죽인데 요거 말고 다른 패브릭 제품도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취향껏 고를 수가 있고 이 볼타 특징이 여기 프레임이 살짝 낮고 두께감 있는 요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엄청 퐁신퐁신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쓰다 보면 살짝 aging도 된대요. 앉아서 등 기대서 편하게 누울 수 있다는 게 되게 큰 장점이었고 그냥 예뻐요. 그리고 스테이모어가 수원에 쇼룸이 있는데 여기가 진짜 예뻐요. 구경하고 나면 그 꼭대기층에 카페처럼 해서 커피도 내려주시는데 거기가 진짜 너무 예뻐요. 커플분들이 데이트 코스로 가기도 완전 추천합니다. 다음은 요 고제 테이블입니다. 제가 이사 오고 나서 정말 갖고 싶은 1순위가 사실 이런 고제 테이블이었거든요. 처음에 그 오눅님, 오눅 테이블이라고 유명하더라고요. 그 까사 알렉시스 제품을 찾았는데 그 reclaimed 커피 테이블 가격이 328만 원인 거예요. 저희 집에 들어가기 엄청 큰 사이즈이기도 했고 이거는 안 된다, 너무 무리다. 그래서 엄청 서칭을 하다가 찾은 게 이 안킴랩이라는 사이트에서 제작을 했습니다. 여러 사이즈가 있는데 저기서 제일 예쁜 최적의 사이즈를 제작하셨겠거니 해서 거기에 있는 제일 작은 사이즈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너무 만족해요. 너무 이 소파랑도 잘 어울리지 않아요? 불 끄면 딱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아늑하게 해서 책 읽거나 일기 쓰거나 하면 진짜 너무 행복하거든요. 거실 테이블 찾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고제 테이블 제작하시는 거 완전 추천합니다. 다음은 제가 신고 있는 요 슬리퍼예요. 제가 이거를 한 몇 년 전이지? 3년 전인가? 광고로 소개를 했던 슬리퍼인데 이거를 아직까지 신고 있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이거 이름이 알코트였는데 지금은 알타핏으로 바뀌었더라고요. 이게 무중력 슬리퍼라고 하는데 이게 진짜 편해요. 너무 좋아서 진짜 가족들 다 하나하나 다 사주고 제가 호주에 1년 살 때도 나 이거 없이 진짜 안 된다 해서 새로 하나 사서 갔거든요. 어느 정도인지 말 다 했죠. 그래서 아, 이 집에 감성 슬리퍼를 쓸 법한데 이게 너무 편해서 못 바꾸겠더라고요. 이것도 그 인체공학적으로 이 굴곡이 다리 아치를 딱 잡아주는 거거든요. 서 있으면 피로도가 정말 반의 반으로 줄어요. 그래서 이거를 신고 나서부터는 정말로 땅바닥에 맨발로 진짜 못 다니겠는 거예요. 조금 더. 특히 설거지 같은 거 할 때 오래 서 있어야 되잖아요. 이거 신고 하면 정말 이게 구름에 둥둥 뜬 듯이 되게 편하게 설거지를 할 수 있는데 이것만 벗으면 발이 너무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그리고 이런 슬리퍼 오래 신으면 다리 종아리도 엄청 예뻐지는 거 아시죠? 다음은 저 같은 폰 중독자들이 없어서는 안 될 요 옥토버디입니다. 이게 집에서 진짜 꿀템이거든요. 원래는 이런 유리면 같은 데 붙여가지고 사진 찍고 릴스 찍을 때 쓰는 그런 거잖아요. 전 요거를 화장할 때 거울에 붙이고 영상 보고, 심지어 양치할 때도 화장실 거울에 붙여놓고 양치를 해요. 그래서 애들이 야, 너 이거 진짜 뽕 뽑는다 하는데 내가 생각해도 진짜 잘 쓰고 있고, 심지어 하나 더 꿀팁이 버스나 지하철 탈 때 그 지갑에서 카드 꺼냈다가 넣었다 하기 너무 귀찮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뽁뽁이라고 부르는데 이 뽁뽁이에 이렇게 붙여놔요. 이거 그냥 맥세이프에 끼워놓은 것처럼 그냥 이렇게 찍으면 되거든요. 그리고 뗄 때도 잘 뜯어져요. 이렇게 흔든다고 떨어지진 않고 내 손으로 딱 당겨야 뜯어지는 그런 정도고, 저 노트북 화면에도 붙이고 온갖 거울 지나갈 때마다 다 붙이면서 쓰기 때문에 저처럼 폰을 놓지 못하시는 분들께 완전 추천합니다. 마지막은 욕실에서 쓰는 방수 거치대인데요. 이거 진짜 너무 편해요. 제가 샤워할 때 유튜브 뭐 틀어놓고 샤워하지? 시간 내서 잘 안 봐지는데 보기는 봐야 될 것 같은 그런 영상 같은 거 틀어놓고 샤워하면 샤워가 진짜 너무 재밌어져요. 이거 친구가 추천해주면서 꼭 이렇게 세로로 돌아가는 걸 사라고 해가지고 요걸 샀는데 진짜 좋아요. 김도 안 서리고 물에 젖었을 때 터치도 잘 되고, 그래서 보다가 댓글 궁금하면 댓글도 보고 이렇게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것저것 사보는 걸 너무 좋아해서 여러분들이 잘 쓰고 있는 꿀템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것도 꼭 사서 써볼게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